야, 이게 갈매기인가 보. 아유, 날개 짓키는거 봐라. <laughs> 멋있다. 음, 친구들끼리 여러 마리가 있네요, 지도 아유, 파도가 센데, 또뭐 바위 위에 올라가서 날개 짓키는게 운동하는 건가, 뭐여. 내볼때 날개짓을 하니까 멋있긴 하다. 이용을자랑하는건가 배. 음. 내가 최고다 이거. 아유 저 파도 좀 엄청 세네 아이고 되지도 이게. 터선 터선 아빠들 터선 어. 바다가 엄청 터 보네. 여기는. 오케이.